이번에는 여러분 황치즈 세트 특집으로 데려왔습니다. <laughs> 먼저 일단 유주얼 쿠키가 저번에 피스타치오 초코 세트를 이어서 황치즈 세트를 이번에 택배로 하셨더라고요. 그중에서 사실 피스타치오 테린느 쿠키를 먹어보고 싶었는데 제가 이미 봤을 때는 택배가 다 끝나있던 상태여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는 황치즈 할 때 급하게 빠르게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랑 아까 그 CU 이 친구는 새로 나온 황치즈 버터바 친구고요. 이 친구는 휘낭시에르의 황치즈 휘낭시에고 이 친구는 크리미의 황치즈 쿠키슈입니다. <laughs> 일단은 아무래도 제일 녹으면 안 될 것 같은 친구를 먼저 먹어볼까요? 그래도 버터바가 제일 <laughs> 짜잔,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더 얼리고 먹을 걸 그랬어요. 그래도 이렇게 이빨 자국이 나긴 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커피를 마시니까 진짜. 그래도 편의점 퀄리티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버터바가 녹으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 유주얼 쿠키 이 친구도 황치즈 버터바 쿠키예요. 크기는 되게 큰 편입니다. 버터바 쿠키랑 테린느 쿠키가 유독 큰 편이고 나머지 친구는 땅이 동글동글. 여러분 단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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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여기 바닥면도 되게 약간 와.
와, 오늘 커피가 진짜 신의 한 수다. 와, 진짜 맛있어요. 그 다음에는 샌드쿠키를 먹어볼까요? 샌드쿠키 저는 엄청 좋아하거든요, 샌드쿠키를. 그래서 사실 제일, 자, 단면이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먹어? 안에는 황치즈 가나슈일까요? 아니면 크림일까요? 그게 있습니다. 맛을 생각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맛있네. 뭔지는 지금 아직 가나슈인지 크림치즈인지 잘 모르겠는데 와, 크림 되게 맛있는데요? 여기 쿠키 부분도 정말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가나슈 같은 것 같아요, 가나슈. 와, 진짜 맛있다. 와. 그리고 다음은 황치즈 휘낭시에. 휘낭시에르 가게의 황치즈 휘낭시에입니다. 이렇게 단면 생겼고요. 와, 와, 진짜 쫀득하다.
와, 진짜 완전 까작까작하고 와, 되게 바삭바삭하고 맛있는데요? 자, 일단 그 다음에는 여기 앞에서 있는 우리 황치즈 쿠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황치즈 초코가 코팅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 안에 여러분 이게 그건가 봐요. 나초 치즈? 약간 그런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맞는 것 같아요. 나초. 약간 야채 크래커 느낌의 맛이 납니다. 와. 약간 알싸한 맛도 나고 되게 특이한 맛이 나네요. 와, 진짜 진짜 특이하다. 와. 의외로 되게 맛있어요. 약간. 그리고 이 친구. 이 친구도 안에 약간 가나슈 같은 느낌의 위에는 크럼블이 있는 것 같고 밑에는 가나슈일까요? 쿠키 베이스가 대체적으로 다 맛있어요. 거의 같은 베이스 친구들을 썼을 텐데 대체적으로 단 황치즈 쿠키 베이스인 것 같은데 일단은 쿠키 베이스 자체가 평타를 치니까 다른 친구들도 거의 다 위에 샌드된 느낌이잖아요. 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 가나슈인가? 와, 맛있다. 이 위에 크럼블도 되게 맛있어요.
와, 이 친구 맛있어요. 짜잔, 이 친구가 대망의 황치즈 테린느 쿠키입니다. 자, 여러분 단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단면이 너무 맛있게 생겼죠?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단면이? 아직 끝부분 먹어서 딱 느낌은 안 나는데 이 중간 부분 살짝 느껴졌는데 완전 크리미하고 맛있어요. 와, 진짜 크리미하다. 와, 진짜 엄청 크리미해요. 엄청 진하지도 않아서 되게 후루룩 후루룩 넘어가는 느낌? 맛있네. 와, 맛있어요. 자, 이제 황치즈 마지막으로 짜잔! 크리미의 쿠키슈입니다. 황치즈 쿠키슈. 오! 짠, 여러분. 황치즈 크림과 우유 크림의 콜라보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진짜 진해요. 다른 지금까지 먹은 친구 중에 황치즈가 제일 진한 편입니다.
와, 진짜 맛있다. 자, 여러분 일단 이렇게 해서 황치즈 친구들 다 먹어봤는데요. 유주얼 쿠키 이번에 황치즈 세트 해가지고 나온 황치즈 5종 쿠키랑 원래는 6종인가 7종 정도 돼 있었는데 그중에서 제일 맛있어 보이는 친구들 데려왔고요. 원래는 황치즈 테린느 쿠키가 저는 원래 피스타치오 테린느 쿠키를 먼저 알고 있었는데 황치즈 버전도 나와가지고 뭐 원래 나왔었는지 아니면 이번에 그 택배할 때 같이 하셨는지 몰라도 나와 있어서 아, 이게 너무 먹고 싶어서 데려왔습니다. 일단은 CU 황치즈 버터바는 물론 그냥 버터바 치고는 아쉽지만 편의점에서 나온 퀄리티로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황치즈 맛도 괜찮고 아예 얼렸다가 바로 빼서 드시면 꾸덕한 맛이 살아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 에이블리 휘낭시에르라는 곳인데요. 거기서 황치즈 휘낭시에인데 안에도 황치즈 휘낭시에 자체로 되어 있고 위에도 황치즈 초콜릿 코팅으로 되어 있는데 되게 밀도도 꾸덕꾸덕하고 겉에 끝부분이 까작까작해가지고 되게 씹는 맛이 나던 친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크리미 쿠키슈. 아, 저 원래 크리미 쿠키슈 자체를 좋아하는데 황치즈 쿠키슈는 워낙 맛있잖아요. 이 겉에 황치즈 크림에다가 옆에가 이제 우유 크림인데 황치즈 크림이 다른 황치즈에 비해서 되게 약간 짠맛이 조금 더 있는 황치즈예요. 그래서 더 자극적이고 그래서 그 중간에 우유 크림을 넣어서 중화시키려고 하신 것 같아요. 하여튼 엄청 맛있습니다. 쿠키 부분도 엄청 바삭바삭하고 이 친구는 정말 맛있는 친구예요. 그리고 유주얼 쿠키, 저는 일단 이 5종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거는 이 샌드 쿠키가 제일 맛있었고요. 이 나초랑 이 크럼블 쿠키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샌드 쿠키는 이 버터 쿠키 있잖아요. 겉부분 이게 진짜 너무 고소하고 안에 있는 크림이 너무 부드럽고 너무 가나슈 크림인지 몰라도 되게 맛있어요. 이게 되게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게 나초 쿠키인 것 같은데요. 먹으면 처음엔 되게 희한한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야채 크래커 느낌이 좀 나다가 저희 나초 먹으면 좀 그런 느낌이잖아요. 약간은 좀 알싸한 그런 매운맛이 좀 나려고 하다가 또 그런 치즈가 섞인 오묘한 그런 특이한 맛이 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뭐 잘 흔하게 접할 수 없던 맛이라서 또 되게 특이하게 다가왔던 것 같고요. 저는 그래서 이거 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는 이 친구도 크럼블 부분이 정말 맛있어요. 정말 부드럽고 이 부분 되게 맛있고 밑에 있는 가나슈? 다 가나슈 같아요. 그 가나슈 부분도 정말 약간 쫀득하니 맛있고 이 크럼블과 그 밑에 있는 가나슈 같은 친구와 쿠키의 이 세 가지 맛이 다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가 황치즈 버터바 쿠키인 것 같은데요. 황치즈 쿠키 베이스에다가 위에는 이제 버터바 필링 있잖아요. 그걸 넣어서 구우신 것 같은데 이 친구도 되게, 그러니까 이거 먹다가 이거 먹으면 조금 퀄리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단독으로 그냥 편의점 생각하고 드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이 친구가 진짜 버터바는 이런 맛이구나 이렇게 <laughs> 약간 알 수 있게끔 해준 맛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되게 황치즈 버터바 먹는 것처럼 꾸덕하니 맛있었고요. 그 다음 이 친구, 이 친구가 제일 기대되는데 확실히 안에 테린느처럼 정말 크리미해요. 그래서 먹는데 막 그냥 훅 넘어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겉에 쿠키랑 겉에 쿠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쿠키들이 너무 맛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다 이 평타 이상 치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이 테린느 같은 이 속 재료가 진짜 크리미하게 맛있어서 이 친구도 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일단 황치즈 디저트들을 다 먹어봤는데요. 너무 다 약간 만족하는 친구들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너무 맛있게 먹었고, 다음번에는 아마 화이트데이 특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이번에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다음에도 맛있는 친구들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꼭 봐요. 안녕. 다음에 꼭 만나야 돼요, 여러분. 화이팅!